그 다음에 일 미터 라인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가이드라인보다 더 중요한 건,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최근에 제 고객께서 차량을 구입하셨는데 초보 운전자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초보 운전자분들 가장 어려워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주차예요. 제 고객께서도 후방 주차 후진할 때 막 뭐가 선이 나오는데 도대체 이게 뭔가요? 그리고 주차를 하고 나면 한쪽으로 치우쳐 있거나 차가 좀 삐딱한데 이거 어떻게 이거 주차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문의를 주셔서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에 맞춰 주차하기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라인은 말 그대로 가이드, 이제 약간 이렇게 뭐랄까 도와주는 정도의 라인이지 실질적으로는 사이드 미러를 꼭 주변 상황을 살펴보고 주차를 해야 된다는 거. 그럼 오늘은 대부분의 차량들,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대부분 순정 내비 있잖아요. 순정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에 달려있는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쉽게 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옆에 자리 비었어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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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후진을 넣게 되면 이런 화면 많이 보셨죠? 자, 제 차량은 지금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화면도 있지만 surround view가 미적용된 차량들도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후방 영상만 보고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수평 라인이 세 개 나옵니다. 자, 얘는 물건과의 거리가 삼 미터 남았을 때, 그리고 얘는 일 미터 가이드라인, 그리고 얘는 오십 센티미터 가이드라인입니다. 범퍼와 여기 물건 있으면 오십 센티미터가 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핸들 이렇게 돌려보면은 돌릴 때마다 이 노란색 라인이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휘어요. 차가 이쪽으로 가겠죠. 이렇게 이쪽으로 후진을 할 겁니다. 자, 얘는 진행 방향을 알려주는 방향 라인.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파란색 라인, 파란색 라인은 주차 목표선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삼 미터 라인, 일 미터 라인, 오십 센티미터 라인, 사이드에 있는 이 라인들은 진행 방향 라인, 그리고 파란색은 주차 목표 라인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주차할 곳, 주차할 곳을 선정해줘야 되겠죠. 저는 저 흰색 차량 그리고 검은색 차량 이 사이에 주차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른쪽으로 바짝 붙어서 오른쪽에 있는 차량들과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 정도 간격을 유지하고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저 검은색 차량과 제 차량의 사이드 미러가 수직 라인이 될 때 멈춰주세요. 제 사이드 미러와 검은색 차량이 수직이죠. 이렇게 surround view를 보시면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핸들을, 스티어링 휠을 왼쪽으로 꺾어줄게요. 자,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벌어지게. 자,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오른쪽 차량들과 제 차량과는 사십오 도를 유지하고 꺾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어주시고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꺾어주세요. 내 차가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을 주차 라인으로 넣어줄 겁니다. 우선은 삼 미터 라인을 이 주차 라인 안에 넣을 거예요. 자, 우선은 삼 미터 라인, 가이드 라인을 이렇게 삼 미터 라인을 흰색 주차 공간 안에 넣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일 미터 라인을 넣으시면 돼요. 똑같이 그대로 진행. 자, 이 번 일 미터 라인. 자, 넣습니다. 넣었어요. 그죠? 이 다음부터는 양쪽 삼 번, 삼 번 라인을 더 꺾어서 흰색 라인 안쪽으로 더 넣어줄 겁니다. 더 꺾으면은 검은 차 부닥치겠다. 그죠? 살짝 풀어주시고 스티어링 휠을 조금씩 조작하시면서 이렇게 핸들을 좀 풀어주면서 자, 흰색 라인과 파란색 라인, 노란색 사이드 라인이 모두 다 일자로 맞아 떨어졌어요. 이 상태로 핸들을 정렬하고 다시 뒤로 후진하시면 됩니다. 끝! 쉽죠? 자, 그런데 내 차량이 좀 삐딱하게 주차된 것 같아, 한쪽으로 좀 치우친 것 같아 할 때는 지금도 살짝 치우쳤죠? 자, 스티어링 휠을 일자로 유지해 주시고 앞으로 전진, 전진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후진을 넣고 마무리 들어갑니다. 지금서부터는 스티어링을 조금씩만 오 도, 십 도 이렇게만 조금씩만 움직여서 조절하시면 돼요. 자, 노란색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최대한 중앙으로 맞춰줍니다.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좌우의 공간도 거의 동일하게, 그리고 일자로 주차를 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에다 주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똑같아요, 사실은. 이번 이렇게 에스엠 차량과 팰리세이드 사이에 주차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붙어 가시고 이 흰색 팰리세이드와 내 차의 사이드 미러가 딱 이렇게 수직 라인이 되면 스티어링 휠을 꺾어서 사십오 도 각도가 나오게 차량을 틀어줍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어서 자, 삼 미터 라인, 저 흰색 주차 라인 안에 넣어 볼게요. 자, 꺾어서 넣었습니다. 삼 미터 라인 넣었고 일 미터 라인도 마저 넣어 볼게요. 일 미터 라인도 넣었어요. 그럼 이제 양쪽 라인을 저 흰색 라인에 맞게, 자, 노란색 사이드 길쭉한 라인을 흰색 라인 안에 맞춰 넣었습니다. 맞아. 쭉쭉쭉쭉쭉. 스티어링 휠을 살짝 풀어줘서, 자, 풀어서 이 파란색, 흰색, 노란색 라인이 모두 일자가 되게, 자, 맞췄습니다. 위에서 보면은 양쪽 남은 공간도 거의 동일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앞으로 진행, 그리고 마무리, 후진하기. 자, 다시 조금씩 스티어링 휠을 조금씩만 오 도, 십 도 정도만 조절하면서 맞아 맞춰줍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빨간색 라인과 연석이 맞닿아 있잖아요. 연석과 내 차량과의 거리는 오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주차하시면 됩니다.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많이 어렵지 않죠? 삼 미터 라인만 먼저 흰색 주차 공간 안에 넣고, 그 다음에 일 미터 라인 넣고, 마지막은 사이드 라인만 맞춰가지고 후진 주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이드 라인보다 더 중요한 건 실 주차장의 좌우 차량들을 꼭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사실 카메라보다 눈이 훨씬 더 정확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즘 대부분 차량들에 적용이 되는 순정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을 이용한 주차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